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프랑스 자동차 디자인의 미래를 담은 이천이십육 시트로엥 디에스 이십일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과거 디에스는 이십 세기 중반의 혁신적인 디자인과 기술로 자동차 시장을 뒤흔들었는데요. 이제 시트로엥은 그 전설을 재해석하여 우아함, 안락함, 그리고 성능을 모두 갖춘 완전히 새로운 모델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디에스 이십일은 단순히 주목을 끄는 것이 아니라 시선을 압도합니다. 공기역학적으로 흐르는 듯한 라인은 과거의 디에스를 떠올리게 하면서도 미래적인 감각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 차체는 빛에 따라 오묘하게 변하는 짙은 마룬 색상으로 마감되었고, 전체적인 비율은 길고 낮으며 후면부로 갈수록 날렵하게 떨어지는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혁신의 정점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초슬림 엘이디 헤드램프는 날카롭게 조각된 보닛에 매끄럽게 통합되어 있고, 그릴은 최소화되었지만 세련되며 전기를 상징하는 조명이 빛나는 디에스 엠블럼이 중앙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모든 외부 표면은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 정교하게 설계되었으며 flush door handle과 감춰진 에어 벤트, 실시간으로 조정되는 active aerodynamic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독특한 패턴의 이십일 인치 대형 알로이 휠은 고급스러우면서도 대담한 인상을 줍니다. 예술과 공학이 완벽하게 결합된 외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디에스 이십일의 진정한 혁신이 펼쳐집니다. 기둥 없는 도어를 열고 들어서면 마치 일 등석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시트로엥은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 철학을 반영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곡선형 오엘이디 대형 스크린이 운전석부터 조수석까지 이어지며 운전석 앞에는 디지털 클러스터가 위치하고 수동주행 모드에서는 두 번째 터치 패널이 대시보드에서 솟아오릅니다. 스티어링 휠은 이 스포크 디자인이며 하단이 평평하고 햅틱 컨트롤이 내장되어 있으며 자율주행 모드에서는 대시보드 안으로 완전히 수납됩니다. 소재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시트는 비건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로 마감되었고 외관과 동일한 마룬 컬러로 스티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 좌석에는 냉난방과 마사지 기능이 적용되어 있으며 ambient 조명이 실내 전체를 은은하게 감싸고 있습니다. 천연 목재 트림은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공급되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한층 높여줍니다. Panoramic roof는 top 전체를 덮고 있어 개방감을 더하며 실내에는 능동형 소음 제거 기술이 적용되어 조용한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성능 역시 미래형입니다. 디에스 이십일은 듀얼 모터 전기 powertrain을 탑재하여 사백칠십 마력, 육백팔십 뉴턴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단 사 점 오 초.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가속감이 인상적입니다. 시트로엥의 차세대 하이드라액티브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도로 조건에 따라 밀리초 단위로 서스펜션이 조정되어 어떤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주행 모드는 컴포트, 스포츠, 에코, 자율주행 모드로 나뉘며 컴포트 모드에서는 승차감이 부드러워지고 핸들링이 가벼워지며 스포츠 모드에서는 응답성이 날카롭게 변하며 역동적인 드라이빙이 가능합니다. 놀라운 것은 주행거리입니다. 위 차세대 고체 배터리를 탑재해 실제 주행 기준으로 약 칠백이십 킬로미터 위 주행이 가능합니다. 삼백오십 킬로와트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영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단 십팔 분이면 충전됩니다. 무선 충전은 물론 양방향 브이이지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에너지를 외부로 공급할 수도 있습니다. 전륜과 후륜에 배치된 모터가 실시간으로 힘을 분산하여 어떠한 기후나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기술면에서도 디에스이십일은 인공지능 기반의 어시스턴트를 탑재해 운전자 습관을 학습하고 실시간 교통 상황을 분석해 최적의 경로를 안내하며 탑승자의 기분에 따라 음악, 냄새, 실내 분위기 등을 추천해줍니다. 오티에이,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하며 레벨 사 자율주행 기능으로 일부 구역에서는 완전한 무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안전 기능도 최고 수준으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긴급 제동, 라이다와 레이더 기반의 삼백육십 도 센서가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프리미엄 이브이답게 책정되었습니다. 유럽 기준 약 팔만 오천 유로부터 시작하며 미국 달러 기준으로는 약 구만 달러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장, 선택 사양, 세금 등에 따라 가격은 달라질 수 있지만 경쟁 모델로는 메르세데스 이큐이, 아우디 에이식스 이트론, 테슬라 모델 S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트로엥은 대중을 위한 차라기보다는 디자인, 전통, 안락함을 중시하는 틈새 고객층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시트로엥 디에스이십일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선언이며 프랑스 럭셔리의 재해석이고 전기차 시대를 위한 혁신의 집약체입니다. 눈을 사로잡는 디자인, 미래지향적인 실내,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의 집약체인 이 차량은 예술 작품이라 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개성을 중시하고 편안함과 기술 혁신을 중요시하는 사람이라면 이 차량은 완벽한 미래형 클래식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이천이십육 디에스이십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십 년간 가장 아름다운 전기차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